나 그래서 가서 스매시 한 개 먹고 일어나서 애들 고기 구워주고 이제 나오고. 아,
영수이가 가자니까, 영섭이가 가자니까. 솔직히 가지려면 안 가고 시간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이거 자꾸 이거 말려가지고 손이 없는 거 이거.
어, 이 레슬링 많이 효과 조금 나오는데? 나도 모르게 다리가 나갔어. 다리가 완벽하게 세 번이나 나갔어. 아직은 그냥 서서 봤는데.
어, 저 사람 누가 저 양옆 사람, 아우, 손목 좋네.
초보야, 초보.
아, 레슨 받나, 아우. 봐봐, 지금 백이 스트랩이 딱딱 되잖아, 지금.
제가 의사라 했나? 머리가 좋으니까 형 이해라. 저 친구 수비가 좋아서 저렇게 하면 못해. 제춘이처럼 흔들어주고 그냥 한 사람한테 조지고 제춘처럼 한 사람 흔들어주고.
에어컨 한번 줘, 형님. 에어컨 한번 줘, 앞에.
다 넘어가, 다 넘어가, 이거.
에어컨 한번 줘.
아이고!
공을 자꾸 상대방을 뛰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스매싱도 몸쪽에다 치면 안 되고 자꾸 사이드로 이렇게 틀어주고 때려주고.
안녕하세요.
누구 보는 거야?
안녕하세요.
야, 십 초 찍혔다, 십 초.
네. 네? 아, 수영, 수영 풀
안녕하세요.
규식이 형 십 초간 찍혔어.
나?
네, 들어가세요.
게임 끝나면 끊어주세요.
오기 씨, 아니 저 양규 씨.
게임 끝나면 끊어주세요.
지금 홍은도 가면 어디 타고 가? 내부? 내부로 그냥 도면 타고 가다가.
아, 양팀 나와야지. 짰어? 아, 그래요? 아. 여기 한 명 더 있으면 한 명씩 간다. 어우! 요측기 아까 이긴 거요?
에?
져서 남은 거야?
아니, 패자부활전.
아, 패자부활전 양팀 팀끼리? 야, 여기 뭐.
야, 영수 많이 늘었네 진짜.
아, 힘이 좋으니까. 아, 우리 힘이 없어서 그냥 공이 안 넘어가. 아유, 팔을 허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이렇게 어깨만 힘들고.
어쩐지 이상하게 자꾸 지더라고 영수. 영수랑 상대편에서 치면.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용이 형이 어제
아, 어, 어서 와.
네, 안녕하세요. 용이 형이 어제 출장을 안 갔나 보네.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아, 오랜만에 땀 좀 흘린다. 아. 어, 좋아. 오! 아, 시원하다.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저건 정작이야.
파리세.
잘, 저거 잘해, 아주. 아, 씨, 좋아.
제가 봤을 때 이기겠는데 승길이가.
어? 글쎄.
저쪽이 적대란 말이야? 아니.
네? 저쪽이 점수예요? 영민 씨가?
어, 그러니까 아니, 슈퍼갑이라고 칭찬 많이 했는데.
<laughs> 오늘 먹어가.
<laughs> 이상한데 분위기가?
저쪽이 아니라 저쪽이 못 쳐 지금.
어?
분위기가 뭔가 말리는데?
너무 슈퍼가를 달리시다가 오늘 잡혀갖고 그래.
아니, 뻥뻥 뚫린 저쪽에서 다 나는데 점수는. <laughs>
점수는 여기가 먹어?
안 뛰어, 안 뛰어.
아니,
첫 게임, 첫 게임에 잡혀서 그래. 첫 게임에서 올라갔으면 쭉 올라갈 건데.
다 좋은데 점수는 여기가 먹어?
어.
아들 화이팅!
용영호 차가 어지간하면 이기기 어려운데. 아니, 스틱 산발이래.
네.
그냥 한 십만 원
아니요. 그냥 평균이면 십오만. 아니, 차종에 따라서 틀릴 수 있어요.
아니, 뭐 지금 그냥 일단이지.
일 톤이요?
아니, 아니, 그거.
네? 아니에요. 보통 한 십오만 정도.
십오만 원.
드디어 한 대 맞았구나.
그냥 운전 그냥 평상시 반클러치 안 쓰고
아.
예.
그냥 네, 평상시 하면 한 십오만 정도. 무난히 십오만 원 무조건 돼요.
나는 십만 원 많이 안 쓰니까 다
어, 그러면 이십만 이상 가죠.
외곽을 많이.
화물차들이나 있으면 빨리 달고요.
예전에 강남 다닐 때요. 금방 나가버리더라고.
밀어.
야, 오늘 뭐,
영영이 헤어핀을 안 뒀는데 오늘 헤어핀을 뒀네.
오늘 뭐 있네. 아까 나한테 헤어핀한테 당하더니 열받았나 본데. 저 땀났네.
내가 옷이 땀난 것 봐.
영영 궁뎅이에 땀났어. 바지 찢어지네. 맨날 볼까? 빨리.
배드민턴 저복장은 콩다리가 저 옛날 저번에 그 자전거 타러 갈 때 한 두 장 비슷한 거야.
아니야, 나이 막 안 돼. 저 정도는 아니지.
야, 네트도 안 보네.
아, 씨.
살살 때리는데 살살.
자전거 탔냐, 가라?
아니, 자전거 타면 꼭 복장 다 갖춰야 돼.
이번 주에 이번 주에 한번 가봐야지.
쪼개 입고 가면 되잖아, 시원하게.
아니 오늘 안 쳐도 돼.
아유, 쟤가 나를 갖다가 완전히 그러네.
뭐 복장 안 입고 저거 타면 안 돼?
글쎄 말이야. 아,
하여튼 뭐, 꼭 뭐 하는 사람들 장비 욕심을 난다 진짜.
아니 그거를 그걸 그걸 봤어야 돼.
쟤 배드민턴복에다가 하이브 하나만 썼어.
내가 그걸
안전모 하나만.
나 이 상태로 그 상태에서 앉았을 거야.
제 배드민턴복이야.
쟤는 아 쟤는 여기 긴 거 내가 이번 여기다 이러고 무슨 무슨 저 배 빼는 그 있잖아 그 해적들 어?
완전 우아한 배드민턴복. 요, 저 요넥스. 아, 원래 타, 살 타지 마라 이거잖아 이렇게. 아, 제가 저걸 몰라.
모자 쓰고 밑에 것만 쓰고 와.
패션을 모르는구만.
제가 저걸 몰라. 야, 거기다 한 내가 안전모만 했으면 완벽하지.
거기다 자전거 진짜 자전거잖아 또.
<laughs> 옛날 시골에서 타고 다니는 그 이 질탄 입고.
야 뒤에 묶는 게 있어. 아, 진 진진 게 있어 뒤에.
그게 아니고 앱팀인데 뒤에 물건 실는 게 있었지.
승기 형님이 다 말아먹네. 아.
엄청 숨은 뒤에 다 달려있어.
아, 수박에서 하나 해가지고 갈 수 있어.
수박사, 야, 너 내가 너 환자 되면 태우고 가려고 했어, 내가.
견인고리야, 견인고리.
그럼 나라디 오늘 그 태우고 가야지. 어, 좋아, 용준님 좋아, 좋아.
말했네.
골포.
아유.
아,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아.
근데 저게 안 들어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오!
못 먹으셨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영향이 좋은데?
아, 나이스.
아.
이건 한 게임 할 수 있겠는데? 다 끝났지 여기?
어.
한 게임 합시다.
예, 한 게임 하시죠.
괜히 한 게임 해봐야 뭐.
예. 어디에요? 아유.
끝나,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어, 공 누가 놔둔 거지, 이거?
아니야, 아직 쓰다. 그냥 여기 넘어가.
그냥 여기 놔두고 들어가면 되죠, 뭐, 그럼.
한 게임 해.
일 분에 삼십 초. 한 시간이라서.
네. 더 쉬어야 돼? 알았어. 진이야, 한 게임 쉬자.
한참 있어야 되잖아, 근데.
다 끝난 거 아니야?
아니요, 금,
아니야, 다 끝났어.
네, 금방 끝날 것 같아요.